안녕하세요. 드럼통의 차건반입니다. 오늘은 스칼렛, 포커스라이트 스칼렛 2i2를 가지고 간단하게 큐베이스랑 NUX 전자드럼이랑 같이 한번 녹음해보는 과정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실까요?
같이 가요.
여보 고마워. 이샤샤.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자.
조용히 하세요. 우리 선생님. 닫고. 많이 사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NUX 전자드럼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할 건 이렇게 처음 키면은 이렇게 pop kit 1번으로 이펙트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지 말고요. 자, 이거 보시면 포커스라이트 여기 보시면 이제 그죠? 케이블이 총 두 개가 필요하네요. 저는 지금 앰프에 물려놔서 지금 케이블이 4개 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은 보자, 모니터링을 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그죠? 케이블 4개 준비해서 모니터 스피커랑 연결하시면 되고, 아니면 그냥 헤드폰 단자가 있으니까 여기에 헤드폰으로 바로 들어보시면 되겠죠, 그죠?
반짝반짝
자, 아재 뒤로 갈게요.
뒤로 뒤로.
여기 보시면은 뒤에 그죠? 여기
손 알록달록
아웃풋에 모듈 아웃풋에 left, right, right 연결해 주시고, 여기 포커스라이트
포커스라이트
인풋에
인풋으로 연결.
인풋에 요거 잡아주세요. 여기 요거 좀, 아니 요거 카메라 좀 잡아주세요.
이거요?
카메라. 여기 그죠?
네.
하나, 그리고 여기 두 번째 같이 두 개를 꼽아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저는 볼륨 gain은 11시 방향으로 했네요. 11시 방향. 오케이. 그리고 instrument로 했고요. 자, 그리고 큐베이스 한번 볼까요? 빠진 거 없나? 빠진 거 없지? 응.
네.
자, 나보세요. 큐베이스.
여기 트랙을 하나 만들면 되겠죠, 그죠? 자, 만들어 볼까요?
만들자.
오디오 트랙 오른쪽 우클릭하면 되죠, 그죠? 오디오 트랙.
가까이 내가
오케이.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잊지 않으셨죠? 디바이스에, 그죠? VST 오디오 시스템에 여기, 그죠? 어이구 어이구, 안 보이네. 여기 보시면은, 그죠? 포커스라이트 USB ASIO 드라이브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죠? 잡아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됐고, 여기다가 우리가 노란 걸로 할까? 손 치우세요, 손. 이렇게 잡아놓고, 아이고 아이고, 집이 어둡네. 이렇게 해서, 그죠? 여기 이 클릭, 그죠? 녹음 클릭 누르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녹음이 들어오네요, 그죠? 자, 스탑 끄고, 자, 그러면 간단하게 녹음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음부터 누를게요. 자, 됐고.